수세기에 걸쳐 세상의 권력자들이 저질러온 가장 어둡고 비밀스러운 행위가 있습니다. 바로 가족 간의 결혼이죠. 왕족들은 순수한 혈통을 지킨다는 명목하에 형제, 자매, 삼촌과 조카 사이의 결혼을 강요했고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오늘은 역사상 가장 극심한 근친혼의 희생자가 된 10명의 여성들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권력과 순수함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희생된 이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인물은 스페인의 이사벨 2세입니다. 1833년부터 1868년까지 통치했던 그녀의 삶은 왕실 근친혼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주는 산 증인이었죠. 1830년에 태어난 이사벨은 아버지 페르난도 7세가 남자 후계자를 간절히 원했던 상황에서 여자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의 출생 배경이었죠. 이사벨의 부모는 삼촌과 조카 사이였거든요. 가계도를 자세히 살펴보면 상황이 더욱 복잡해집니다. 그녀의 조부모가 동시에 증조부모 역할을 했다는 점이죠. 이런 얽히고 설킨 혈연관계 때문에 이사벨과 그녀의 여동생은 어릴 때부터 건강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빈번한 발작과 정신적 불안정이 그녀들의 일상을 지배했거든요. 16세에 사촌인 프란시스코와 결혼한 이사벨은 11차례나 임신했지만 유아기를 넘긴 자녀는 겨우 5명뿐이었습니다. 나머지 6명의 아기들은 모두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죠. 그런데 역사가들이 밝혀낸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이 5명의 자녀 중 누구도 남편 프란시스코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프란시스코가 동성애 성향이 강했다는 기록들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사벨의 통치는 실패로 끝났고 1868년 왕위에서 쫓겨나며 비극적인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근친혼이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 전체에 미치는 파괴적 영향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가 되었죠. 두 번째는 오스트리아의 마리 루이제입니다. 그녀 역시 사촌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근친혼의 피해자였죠. 12남매 중 한 명이었던 마리 루이제는 형제자매 중 7명만이 성인까지 살아남는 가혹한 현실을 목격해야 했습니다. 근친혼의 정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려주는 증거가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8명의 서로 다른 증조 부모를 갖지만 마리 루이제는 단 4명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이는 그녀의 혈통이 얼마나 집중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18세가 된 마리 루이제는 아버지의 숙적이었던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와 정략 결혼을 해야 했습니다. 평화조약의 일환이자 남자 후계자에 대한 절박한 희망 때문이었죠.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했던 정치적 부담과 개인적 희생이 얼마나 컸을지 상상해 보세요. 그녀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합이 아닌 국가 간의 거래였습니다. 나폴레옹과의 사이에서 아들 나폴레옹 2세를 낳았지만 그마저도 정치적 도구로 이용될 뿐이었죠. 마리 루이제는 평생 자신의 의지와는 무관한 삶을 살아야 했던 비극적 인물이었습니다. 세 번째 인물로는 현대의 로레인 휘테커를 들 수 있습니다. 고대 왕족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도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점에서 더욱 충격적이죠. 미국의 한 다큐멘터리에서 공개된 휘테커 가족은 여러 세대에 걸친 고립과 근친혼으로 악명을 떨쳤습니다. 로레인은 이런 환경에서 태어나 현재까지 기록된 가장 근친혼이 심한 개인 중 한 명으로 여겨집니다. 웨스트 버지니아의 외딴 산골에서 수십 년간 외부와 단절된 채 살아온 휘테커 가족의 실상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여러 세대에 걸친 형제 자매 간의 결혼이 반복되어 왔거든요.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로레인의 아들 타이니 휘테커 역시 오늘날 가장 심각한 근친혼 사례로 언급되고 있거든요. 이는 근친혼의 악영향이 단순히 과거의 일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임을 보여주는 무서운 신뢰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죠. 네 번째는 포르투갈의 마리아 1세입니다. 1734년에 태어난 그녀는 심각한 정신적 불안정과 극도로 복잡한 근친혼 혈통으로 유명했죠. 그녀의 부모인 포르투갈의 주제 1세와 스페인의 마리아나 비토리아는 이미 먼 친척 관계였습니다. 이베리아 반도 왕족들 사이에 수세기 전통을 이어받은 것이었죠. 마리아 1세는 25세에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지었습니다. 왕조 보존에 대한 압박과 순수 혈통 유지라는 명목하에 자신의 삼촌과 결혼한 것이죠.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그녀가 낳은 자녀들 중 절반이 근친혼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났거든요. 살아남은 자녀들마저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마리아 1세 자신도 점점 심각한 정신적 문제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극심한 우울증과 환각 증상이 그녀의 말년을 괴롭혔죠. 결국 그녀는 광녀 마리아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리 루이스 엘리자베스 도를레앙입니다. 그녀의 인생은 마치 소설 같은 비극으로 점철되어 있었죠. 태어날 때부터 불행이 예정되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루이 14세의 서자와 사촌 사이에서 태어난 아버지 오를레앙 공작 필리프 2세의 불행한 결혼에서 나온 자식이었거든요. 이미 복잡하게 얽힌 혈연 관계 속에서 태어난 그녀의 운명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 복잡한 사촌 관계에서 살아남은 맏딸이었던 마리 루이스는 또다시 사촌과의 결혼을 강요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베리 공작 샤를과의 혼인이었죠. 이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세 명의 아기는 모두 어린 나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공유하는 혈통의 무거운 짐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마리 루이스가 14세부터 시작한 심각한 알코올 중독 때문일 수도 있었죠. 그녀는 자신의 비극적 현실을 잊기 위해 술에 의존했지만 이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었습니다. 결국 마리 루이스는 20대 후반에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할 인물은 비교적 최근에 그리스 알렉시아 공주입니다. 1964년에 태어난 그녀는 현대 왕족 근친혼의 마지막 사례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녀의 부모인 덴마크의 앤마리 왕비와 그리스의 콘스탄티노스 2세는 단순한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사촌 관계였거든요. 20세기 중반까지도 유럽 왕실에서는 이런 관습이 이어지고 있었죠. 더 깊이 들여다보면 두 왕가 모두 근친혼의 무거운 역사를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콘스탄티노스에게는 형제 자매였던 증조 부모가 있었고 앤마리의 가계도 마찬가지로 복잡하게 얽혀 있었죠. 비록 두 사람의 사랑이 진실해 보였지만 가까운 사촌으로서의 결합은 필연적으로 근친혼 자녀를 낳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알렉시아 공주는 이런 복잡한 혈통의 산물이었던 것이죠. 다행히 현대의 의학 기술과 사회적 인식 변화로 인해 알렉시아 공주는 비교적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존재 자체가 근친혼 전통이 얼마나 최근까지 이어져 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죠. 일곱 번째는 합스부르크 가문의 마리아 안토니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삼촌인 스페인의 카를로스 2세를 합스부르크 가문에서 가장 근친혼이 심한 인물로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마리아 안토니아가 그를 앞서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가계도는 나무가 아니라 조밀하게 얽힌 덤불 같았거든요. 어떤 역사가들은 아예 원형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수백 년간 반복된 사촌 간, 삼촌과 조카 간의 결혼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엄청난 근친혼 밀도로 인해 그녀의 근친 교배 계수는 친형제 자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보다도 높았습니다. 이는 유전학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치였죠. 마리아 안토니아는 태어나자마자 심각한 건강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극심한 발육 부진과 정신적 장애, 그리고 다양한 신체적 기형이 그녀를 괴롭혔거든요. 마리아 안토니아의 이야기는 종종 역사 속에 묻혀 있지만 유전학적 관점에서 보면 그녀야말로 합스부르크 근친혼의 절정에 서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짧은 생은 근친혼이 가져오는 최악의 결과를 보여주는 산 증거였죠. 여덟 번째는 수천 년 전 고대 이집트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라 307A와 307BB라고 불리는 이 작은 생명들은 낯선 이름이지만 그들의 비극은 고대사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기원전 1300년경에 태어난 이 이집트 아기들은 전설적인 파라오 투탄카멘과 그의 아내 안케세나멘의 사산 아들이었죠. 이들의 무덤에서 발견된 미라는 고대 근친혼의 참혹한 실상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들의 짧은 생명은 극도의 근친혼이 가져온 참혹한 결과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안케세나멘은 단순한 투탕카멘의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아버지를 둔 이복자매였거든요. 투탕카멘 왕가는 여러 세대에 걸친 형제 자매 결혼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파라오의 신성한 혈통을 보존한다는 종교적 믿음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이런 극심한 유전적 손상은 태어난 아기들이 극복하기에는 너무나 치명적이었죠. 317A와 317B는 각각 임신 5개월과 8개월에 사산되었고 그들의 작은 몸에는 심각한 기형이 발견되었습니다. 현대의 DNA 분석 결과는 이들의 비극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수백 년간 반복된 형제 자매 간의 결혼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였던 것이죠. 아홉 번째는 현대의 공포스러운 현실입니다. 킴벌리 콜트라는 가명으로 불리는 이 여성은 신변 보호를 위해 실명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녀는 현재 살아있는 사람 중 가장 심각한 근친혼 사례로 여겨지고 있거든요. 이 가족은 호주에서 여러 세대에 걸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불법적이고 반인륜적인 행위를 저질러 왔습니다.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채로 살아온 이들의 실상은 상상을 초월했죠.
2000년대에 경찰의 대대적인 수사와 구속 사태를 불러온 이 사건은 왕족의 맥락을 벗어난 극단적 다세대 근친혼이 어떤 파괴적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킴벌리 콜트는 이런 끔찍한 환경에서 태어나 평생 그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고 있죠. 그녀의 경우는 근친혼이 단순히 과거의 문제가 아니라 현재도 벌어지고 있는 현실임을 보여주는 충격적 사례입니다. 가족 구성원들 대부분이 심각한 지적 장애와 신체적 기형을 안고 있었으며 기본적인 사회적 기능조차 수행하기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이는 근친혼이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미치는 파괴적 영향을 보여주죠. 마침내 마지막 10번째로 비극적인 1위로 뽑은 그 인물은 클레오파트라 2세 필로파토르입니다. 할리우드 영화의 화려한 이미지는 잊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클레오파트라의 이야기는 끝없고 치밀하게 계획된 근친혼의 연속이었거든요. 이집트식 이름을 가졌지만 그녀의 혈통은 그리스 마케도니아계였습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의 부하였던 프톨레마이오스 1세가 이집트를 정복한 후 세운 왕조의 후예였죠. 수백 년 동안 프톨레마이오스 왕가는 권력 유지와 순혈통 보존이라는 명목으로 형제, 자매, 삼촌과 조카를 끊임없이 결혼시켰습니다. 이는 이집트의 전통이라기보다는 그리스 왕가의 관습이었죠. 클레오파트라의 부모는 친남매였고 조부모 역시 남매였죠. 그녀가 단독 통치권을 잡기 전까지 그녀의 형제들도 서로 결혼했습니다. 이런 복잡한 가계도 속에서 클레오파트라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조차 극히 드문 시리아 공주 조상에서 따온 것이었는데 이는 외부 혈통을 받아들인 몇 안 되는 사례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수백 년 전의 일이었죠. 클레오파트라 2세는 단순히 근친혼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생물학적으로는 엄청난 부담을 짊어졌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강력했던 정점에 서 있던 인물이었죠. 그녀의 지적 능력과 정치적 수완은 전설이 되었지만 이는 근친혼의 부작용을 극복한 예외적 사례였습니다. 대부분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족들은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장애에 시달렸거든요. 클레오파트라조차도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녀 역시 종종 이상한 행동을 보였고 감정의 기복이 심했다고 전해집니다.
화려한 왕좌에서부터 고립된 집단까지 권력과 순수함을 추구하거나 고립 속에서 생존하려는 노력들이 만들어낸 복잡하고 비극적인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삶을 통해 우리는 혈통의 순수성이라는 미명하에 저질러진 참혹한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근친혼이 가져온 것은 순수한 혈통이 아니라 끝없는 고통과 비극뿐이었죠. 현대 사회에서도 이런 일들이 여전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과학적 지식과 인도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